자, 이명박 정부 시절 국정원 정치개입 그 문건을 좀 봐야 되겠는데, 문건 715건이 현재 대통령 기록관에 보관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이게 우리 그 최강욱 변호사 전문인 사찰 문건 아니에요?
<laughs> 예, 국정원이 이제 아무래도 야당 정치인 중심으로 사찰을 했던 문건들일 것 같은데요.
예.
이게 대통령 기록관에 보관돼 있다는 게 황당한 일이죠. 대통령 기록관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청와대에서 생산한 문건들을 보관하는 데인데 국정원에서 생산한 게 왜 대통령 기록관으로 갔을까?
예. 예. 아, 이게 국정원에서, 그러네요.
네, 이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그 언론 보도에 의하면 과거에 디도스 특검, 네, 이 전후로 해가지고 그 특검과 검찰이 이 관련 문건을 확보한 다음에 이거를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고 그냥 몇 년을 갖고 있다가 나중에 대통령 기록관으로 넘겼다.
어허. 예. 예. 검찰이요?
네, 검찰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이게 참 이상한 일입니다.
특이하네.
그러니까 특검이 원래 이제 조사 기간 동안에 확보할 수도 있고 검찰이 했던 걸 넘겨서 특검에도 추가로 확보했을 수도 있고 한데 결국은 특검은 시한을 두고 활동을 하기 때문에 없어지고 나면 검찰로 다 가는 거고요.
예.
그리고 검찰의 관련 자료들을 넘기면서 특검 수사에서 미진했던 부분들은 검찰이 이러이러한 거를 밝히도록 의견을 밝히기도 하고 붙이기도 하고 그렇게 다 하는 것인데 어쨌든 문건의 최종 보관자였던 검찰이 이거를 내용이 담겨져 있는 내용들은 보면은 분명히 정치사찰과 관련한 내용들이 다 많이 있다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수사는 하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다가 갖다 바쳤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다스의 비자금 관련한 것도 비슷한 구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거기서 예.
정호영 특검이 찾고도 수사에 들어가지 않았고.
네. 네. 발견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돌려줬다는 거였잖아요. 검찰도 다 알고 있었는데 그냥 덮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것뿐만 아니고 BBK 사건이나 여러 가지에서도 검찰이 다 아는데 안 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십상시 문건 같은 경우에도 그 관련된 조응천 비서관만 그때 잡아넣기 위한 이런 수사만 했었지, 거기서 그때 이미 다 최순실 관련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검찰이 늘 해오던 그 권력의 개로서의 역할에 충실한 장면이 여기서도 드러나는 건데, 이게 이제 검찰은 법을 아는 집단이다 보니 지네들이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활용하기보다는 대통령 기록관에 넣어가지고 밀봉을 해버리는 방식을 택한 거 아닌가. 그래서 내용이 워낙 폭발력이 있고 파괴적이니까 자기들 입장에서는 일종의 뜨거운 감자로 이게 이제 폭탄 돌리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잠겨놓으면은 30년 동안 못 여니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아하.
그게 이제 그 내용이 폭발력이 있는 게요. 제목만 봐도 쭉 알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우선 우상호 좌익진영의 대선 겨냥 물밑 움직임의 촉각, 손학규 대표 서울시장 후보로 외부 인물 영입의 주력, 손학규 대표 측 안철수 출마 출마
이걸 상정하고.
상정 대응책 마련에 분주하다. 민주당이 조선일보의 박원순 죽이기 기획취재설에 촉각을 세우고 있다. 2040 세대의 대정부 불만 요인 진단 및 고려사항, SNS의 선거 영향력 진단 및 고려사항 등의 보고서가 포함되어 있고요. 거기에 구체적으로 정봉주 의원도 있다는 거.
예, 저도 들어가 있죠.
예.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 이게 제목이 이렇게 열거돼 있는데 하나하나 보면 그 시기에 가장 폭발력 있는 정치 사안들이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당시에 제대로 수사되고 그랬으면 완전히 정치 상황이 다르게 전개됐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검찰이 진짜 정권의 이익에 충실한 국민의 경찰이 아닌 정권의 검찰이었다는 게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거죠.
예. 이게 그 최민희 의원님 보면은요, 그 주로 이제 2011년 10월 26일 이제 그 오세훈 시장이 그만두고 무상급식 관련해서 그만두고 10월 26일이 재보궐선거, 서울시장 재보궐선거가 있을 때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근데 재보궐선거가 있는 날 선관위가 디도스 공격을 받았고 그 이게 이제 임시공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새벽 6시부터 밤 8시까지 서울시장 재보궐선거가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아침 일찍 투표를 하러 가려고 6시에 가봤더니 투표 장소가 없는 거예요.
네. 네.
그 투표 장소가 옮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앙선관위를 검색을 해봤더니 중앙선관위 서버가 다운됐고 찾지를 못하는 그 사건이 발생된 것을 중앙선관위가 디도스 공격을 받았다 라고 하는 점 때문에 그 이듬해 2012년 3월에 디도스 특검이 발족이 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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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결국 이게 한나라당 전 의원이 의심을 받은 그 사건.
최구식 의원이 배후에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었고
예, 예.
예.
탈당도 하고 그랬죠 그때.
네.
그래서 박태석 특검이 당시에 이 자료를 청와대 정무수석실 행정관 집을 압수수색할 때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네.
근데 이거를 왜 그냥 덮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당시에 검찰이 이게 아까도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홍준표 대표가 얘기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검찰은 충견이고 공수처는 맹견을 풀라고 한다.
네.
그러니까 충견 역할을 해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문건이 어떻게 활용됐고 이게 어쩌다가 압수됐는지를 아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명박 대통령 밑에 있던 김효재 정무수석, 예, 그 밑에 근무하던 행정관이라는 거였고요.
예. 예. 예.
국정원이 매번 이런 사찰한 정치 관련 문건들을 만들어가지고 청와대로 가서 전달해주면 행정관 이 사람이 받아다가 김효재 의원한테 분류를 해서 전해주고 김효재 의원이 보고 나서 다시 돌려주고 김효재 의원은 당연히 보고 나면은 이명박 대통령한테 보고를 했을 것이고 그럼 이 사람은 이걸 파기했어야 되는데 가지고 있지를 않고 자기가 나중에 정치할 때 써먹으려고 지금 집에다가 보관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근데 왜 이게 들켰냐면 이 사람이 정무수석실 행정관으로 있으면서 최구식 의원 당시에 보좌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관련이 돼 있었고 경찰이 디도스 공격에 관한 수사를 하니까 그 수사 정보를 최구식 의원 쪽에다가 알려줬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수사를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특검이 집을 압수수색을 하러 가니까 그 안에서 망외의 소득을 얻은 거죠.
예.
엄청난 문건들이 발견이 된 거고.
아. 예.
그런데 이게 또 처리가 웃기는 게 이 사람을 나중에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입건을 해가지고 처벌을 하긴 합니다. 특검이. 근데 집행유예 정도로 끝났고요.
그 행정관을요?
네, 행정관을.
예.
그러고 이 정작 청와대 내부에서 이제 국정원에서 청와대에서 보고한 문건을 청와대 안에서 한번 돌렸기 때문에 행정관은 원래 이거를 갖고 있으면 안 되고 이제 파기를 했어야 되는데 갖고 나온 거지 않습니까?
파쇄기 넘었, 예.
그러니까 대통령 기록물이 그때부터 된 걸로 간주해가지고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으로 또 입건만 하고 그러고 뭐 벌금 300만 원인가로 끝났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대통령 기록물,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보고될 자료로 이게 청와대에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도 특검이 다 알고 있었고 검찰도 당연히 다 알고 있었고 그런데 이 담겨있는 내용의 불법성에 대해서는 전혀 수사를 하지 않았다.
예. 아하. 어허. 아, 일단 국정문서가 왜 거기에 갔는지에 대해서부터 이게 기밀 누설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요.
그걸 또 조사를 했어야
그렇죠. 네네네.
그때 검찰이 수사 범위가 아니라고 발표했던 기억이 납니다.
되는 거죠?
네네네.
아, 별건이라고 봤네요. 야, 나는 이 얘기를
검찰 특검은.
특검은.
들으면서, 두 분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기억이 이렇게 술 먹고 잠들었을 때 필름이 딱 끊기는 것처럼 요 부분에 대한 정보와 기록이 단절돼 있어요.
네네.
보니까 홍성교도소에 제가 있을 때야, 이게. <laughs> 내가 이게 왜 이렇게 이게 생소한가 그랬어요. 이때 홍성교도소에서 저는 그 푸시업 하고 있을 때거든.
근데 이상한 건요. 검찰이 이제 이 부분이 수사 대상이 아니다, 범위에 안 들어간다고 배제했잖아요.
네.
예.
그러고는 관련 기록을 몇 년 동안 보관하고 있었어요.
갖고 있다가 검찰이.
그랬다가 청와대로 보냅니다. 이것도 또 이상한 지점이죠.
아, 이거 법으로, 이거 그 대검 감찰 지시했단 말이에요, 지금.
네네.
문무일 총장이.
네.
감찰건으로 끝날 건이 아니고 이것은 고등부장 판사인가요?
네.
그 영장을 받았고 715건을 다 들여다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열어볼 수 있는 건데요.
예.
검찰의 해명이 참 옹색한 상황인데 특검은 분명히 내용을 알고 있었고 성격상 특검은 디도스 공격에 관한 거를 밝히는 거였기 때문에 그와 상관없는 여타의 사찰 문건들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니다라고 발표까지 하면서 검찰에 넘겼다는 건데, 근데 검찰은 지금 뭐라고 해명하냐면 중요하지 않은 거라고 <laughs> 봤다라는 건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그게 말이 안 되죠.
아, 지금 검찰이 그렇게 해명을 해?
거잖아요. 아니,
중요하지 않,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네, 당시에. 네, 그러니까 왜 갖고 있었냐 또 이렇게 물어보니까 역시 아이, 그 뭐 수사할 만큼 중요한 건 아닌 걸로 알아서 그냥 갖고 있었을 뿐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건데, 그러니까요.
당시에. 근데 지금 제목만 봐도 이렇게 살벌한 건데요?
그러니까 그때 검찰은 국정원이라는 건 당연히 정치 사찰을 하는 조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국정원이 대통령 직속기관으로서 대통령 지시를 받아서 사찰한 거 보고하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수사해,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바뀌니까 이제 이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한다는 게, 근데 이명박 때야 뭐 사찰이 일상화돼 있는 정부였으니까 이거를 뭐 자기들도 하잖아요, 또 검찰도.
문제가 되는데.
그러니까 뭐 누가 누구한테 돌을 던질 수가 없었을 텐데 어쨌든 이거를 그냥 몇 년 동안을 묵혀놨다가 국민들 모르게 뒷구멍으로 대통령 기록관에다가 갖다 줘가지고 잠기게 해버렸다.
예. 예.
네.
자, 대통령 기록관을 넘기려면 대통령의 최종 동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이 문건이 검찰에 잠자고 있었던 이전에 사찰을 했는데 누가 사찰을 지시했냐?
네.
그럼 당시 국정원장 원세훈이 사찰 지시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원세훈은 당신의 판단이냐 아니면은 이명박 대통령의 지시사항이었냐라고 하는 것을 따지게 되면 또 여기에서 MB에 관련된 문제가 또 하나 드러날 수 있을 것이고, 이것을 왜 검찰에 두고 마지막에 대통령 지정기록관으로 이전 결정을 누가 내렸냐를 또 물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시켜서 했나. 예. 그렇죠. 예. 네.
감찰로 끝날 일이 아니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또 이제 역시 나중에 그 문건을 반환하거나 이러는 과정에 보면은 황교안 씨가 법무부 장관으로 당시에 있으면서 등장을 하고요. 네.
그렇죠.
김진태 총장, 김수남 서울중앙지검장인데 김수남 씨가 나중에 또 총장이 되지 않습니까?
아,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서로 서로 구린 거를 감춰주고 그 대가로 승진하고 하는 게 아주 그냥 시스템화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댓글 수사 과정에서 댓글을 하자고 제안한 누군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래서 그 댓글이라는 새로운 그 대응 방식이랄지 공작이랄지가 국정원 내부의 직원들에게는 굉장히 새로운 영역을 개척한 걸로 느꼈다. 제가 이런 그 내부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여전히 국정원과 검찰에서는 이게 뭐가 문제냐. 사찰하는 게 당연하지. 그런 분위기.
그때 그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고 것이고 지금 바뀌었잖아요, 세상이.
네. 지금은 이제 이게 대검 감찰반에 의해서 지금 이게 드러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적폐청산 작업 과정에서 이 문건이 나온 것이죠. 예.
예. 자, 최 변호사님, 그런데 이제 또 하나 궁금한 게, 자, 이명박 정부 때 저질렀던 일 아니에요?
만든 거. 네. 네.
그걸 검찰이 갖고 있다가 이후에 대통령 지정기록물로 넘길 때는 최종적으로 그건 누가 지정기록물 결정 누가 했냐면 황교안 권한대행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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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그 지정기록물은 마지막에 다 하는 거니까 그때 넘길 때 막 그 세월호 자료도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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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황교안 권한대행이 이 지정기록물을 지정할 권리가 있냐 없냐 갖고 우리가 그때 논쟁을 벌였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12월 9일 자신이 대행했을 때의 기록은 넘길 수 있겠지만 그 이전권은 손대지 말고 놔둬야 된다.
네. 네.
만약 놔뒀으면 이게 안 넘어갔을 거 아니에요.
네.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때 갖고 있던 문건을 그대로 검찰이 보관하고 있다가 박근혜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이 됐던 황교안 씨가 일부를 먼저 이관을 합니다.
왜? 예.
그리고 그 뒤에 자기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이걸 대통령 기록관으로 다 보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애초에 공안검사 출신이고, 네, 자기가 내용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 나름의 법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꼼수를 쓴 게 저는 거의 분명한 것 같아요.
다 알고 있었네, 이런 내용을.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 넣어놔버리면 30년 동안 열 수 없다.
예.
그리고 당시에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걸 여러 군데에서 문제를 제기했던 이유가 세월호 사건을 포함해서 박근혜 정권의 치부를 말하자면 대통령 기록관에다가 숨겨버리는 형식으로 내지는 그 전에 없애버리는 형식으로 증거를 인멸하지 않겠냐라는 걱정 때문에 그랬던 거잖아요. 그런데 권한이 과연 이 사람한테 있는 것이냐의 문제도 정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사람은 부랴부랴 다 넘겼고 자기가 법무부 장관일 때 알고 있었던 거를 찾아내가지고까지 또 넘겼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황교안 씨가 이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네, 얘기를 하고 조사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해야 되네요. 서울시장 꿈은 접어야겠네.
<laughs>
예, 그것 때문에 요즘 또 어둠을 틈타고 또 여기저기 몰려다니면서 회의한대요.
아, 요새요.
어둠 주로 밤에, 주로 밤에.
라는 첩보가 있어요. 예, 아, 그거 다니는 것도 다 알아요, 어딘지.
어머나.
예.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이명박 정부 때 확보한 문건을 박근혜 정부 때 검찰이 이제 처리하자는 거잖아요.
넘겼다. 예.
이게 요 문건의 수혜자가 박근혜 대통령이죠. 어떻게 보면.
예.
그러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리고 2011년에서 12년 넘어가는 와중에 때 2012년 대통령 선거가 있었던 시점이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뭔가 검찰에 다른 꼼수가 있었죠.
댓글 개입이나 이제 그 사이버 사령부의 댓글 개입 뭐 이런 등등이 다 있겠네요, 이게 내용에.
네, 네.
알겠습니다. 2016년 말 교수협회에서 선정한 2017년 한 해에 해당하는 사자성어는 천라지망이었습니다. 하늘과 땅의 그물은 너무 커서 피할 곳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올해 교수협회가 선정한 2018년 사자성어는 파사현정입니다. 잘못된 것을 없애고 그리고 새로운 것을 드러내게 한다. 잘못된 것은 숨을 곳이 없습니다. 그 일단이 드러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진영의 대선 겨냥, 물밑 움직임의 촉각, 손학규 대표 서울시장 후보로 외부 인물 영입에 주력, 손학규 대표 측 안철수 출마
이걸 상정하고,
상정 대응책 마련에 분주하다. 민주당이 조선일보의 박원순 죽이기 기획취재설에 촉각을 세우고 있다. 2040 세대의 대정부 불만 요인 진단 및 고려사항, SNS의 선거 영향력 진단 및 고려사항 등의 보고서가 포함돼 있고요. 거기에 구체적으로 정봉주 의원도 있다는 거, 예.
예, 저도 들어가 있죠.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 이게 제목이 이렇게 열거돼 있는데 하나하나 보면 그 시기에 가장 폭발력 있는 정치 사안들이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당시에 제대로 수사되고 그랬으면 완전히 정치 상황이 다.
그 디도스 특검, 네, 이 전후로 해가지고 그 특검과 검찰이 이 관련 문건을 확보한 다음에 이거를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고 그냥 몇 년을 갖고 있다가 나중에 대통령 기록관으로 넘겼다.
예. 예. 검찰이요?
네, 검찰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이게 참 이상한 일입니다.
특이하네.
그러니까 특검이 원래 이제 조사 기간 동안에 확보할 수도 있고 검찰이 했던 걸 넘겨서 특검에도 추가로 확보했을 수도 있고 한데 결국은 특검은 시한을 두고 활동을 하기 때문에 없어지고 나면 검찰로 다 가는 거고요.
예.
그리고 검찰의 자료 관련 자료들을 넘기면서 특검 수사에서 미진했던 부분들은 검찰이 이러이러한 거를 밝히도록 의견을 밝히기도 하고 붙이기도 하고 그렇게 다 하는 것인데 어쨌든
예, 예. 자, 이명박 정부 시절 국정원 정치개입 그 문건을 좀 봐야 되겠는데, 문건 715건이 현재 대통령 기록관에 보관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이게 우리 그 최강욱 변호사 전문인 사찰 문건 아니에요?
<laughs> 예, 국정원이 이제 아무래도 야당 정치인 중심으로 사찰을 했던 문건들일 것 같은데요.
예.
이게 대통령 기록관에 보관돼 있다는 게 황당한 일이죠. 대통령 기록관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청와대에서 생산한 문건들을
예.
네.
보관하는 데인데 국정원에서 생산한 게 왜 대통령 기록관으로 갔을까?
예. 아, 이게 국정원에서, 그러네요.
네, 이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그 언론 보도에 의하면 과거에 디도스만 그때 잡아넣기 위한 이런 수사만 했었지 거기서 그때 이미 다 최순실 관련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어허.
그러니까 검찰이 늘 해오던 그 권력의 개로서의 역할에 충실한 장면이 여기서도 드러나는 건데 이게 이제 검찰은 법을 아는 집단이다 보니 지네들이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활용하기보다는 대통령 기록관에 넣어가지고 밀봉을 해버리는 방식을 택한 거 아닌가. 그래서 내용이 워낙 폭발력이 있고 파괴적이니까 자기들 입장에서는 일종의 뜨거운 감자로 이게 이제 폭탄 돌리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잠겨놓으면은 30년 동안 못 여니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아하.
그게 이제 그 내용이 폭발력이 있는 게요. 제목만 봐도 쭉 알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우선 우상호 좌익.
어쨌든 문건의 최종 보관자였던 검찰이 이거를 내용이 담겨져 있는 내용들은 보면은 분명히 정치사찰과 관련한 내용들이 다 많이 있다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수사는 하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다가 갖다 바쳤다.
예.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다스의 비자금 관련한 것도 비슷한 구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거기서 예.
정호영 특검이 찾고도 수사에 들어가지 않았고.
네. 네. 발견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돌려줬다는 거였잖아요. 검찰도 다 알고 있었는데 그냥 덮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것뿐만 아니고 BBK 사건이나 여러 가지에서도 검찰이 다 아는데 안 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십상시 문건 같은 경우에도 그 관련된 조응천 비서관
예.